삼성 라이온즈의 우완 투수인 원태인, 이십사는 이천이십사 시즌 초반에 탁월한 활약을 하며 팀에 주목할 만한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 그는 칠 경기에 선발 등판하여 오 승 일 패의 기록과 함께 일 점 칠구이 평균 자책점, 에라를 기록 중입니다. 그의 다승과 에라는 모두 최상위에 올라 있습니다. 이닝당 출루 허용률, 윕은 영 점 구구로 케이티 위즈의 웨스 벤자민과 함께 영 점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피안타율은 영 점 이영일로 톱 오 안에 들며 상대 타선을 압도적으로 제압하고 있습니다. 원태인이 이처럼 눈부시게 시즌 초반을 보내는 데는 구종을 다양하게 활용하는 데에 큰 역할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체인지업을 메인으로 사용했지만 이번 시즌에는 슬라이더, 커브, 그리고 컷패스트볼과 같은 다양한 구종을 섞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 덕분에 최근 다섯 차례의 선발 등판에서 모두 승리를 거두었으며 네 차례의 퀄리티스타트, 큐에스, 육 이닝 이상 삼 자책점 이하 도 달성했습니다. 원태인의 커리어 하이 시즌은 이천이십일 년이었습니다. 그는 스물여섯 차례의 선발 등판에서 십사 승 칠 패의 기록과 함께 삼 점 영육이 에라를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성적은 그의 프로 데뷔 이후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그의 활약은 팀이 예상 이상의 페넌트 레이스를 펼치고 정규 시즌에서 이 위로 플레이오프 진출을 이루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도 원태인은 탁월한 전반기를 보냈습니다. 전반기에만 십 승 사 패의 기록과 함께 이 점 오사이 에라를 기록했습니다. 이후 이 년간 원태인은 선발 로테이션에서 꾸준한 활약을 했지만 이천이십일 년 위 성적을 재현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시즌에는 삼 년 전보다 더 나은 전반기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소 여덟 차례의 선발 등판이 남아있으므로 현재의 좋은 모습을 이어가면 삼 년 전처럼 전반기에 이른 승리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삼성의 선발진의 에라는 사 점 이오로 리그 삼 위입니다. 이는 나쁜 성적은 아니지만 외국인 투수들인 원투펀치 코너 시볼트 이 승 이 패, 에라 오 점 일삼 와 데니 레예스 사 승 이 패, 에라 사 점 영사는 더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또한 백정현의 부상으로 대체 선발들이 투입되는 등 불안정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다행히 원태인은 여전히 훌륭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선발 로테이션의 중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삼성은 상위권에서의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삼성은 지난 겨울에 단장을 교체하고 투자를 아끼지 않으며 재도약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아직 경기가 많이 남아있지만 이번 시즌 초반에 그들의 변화된 모습이 뚜렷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처럼 삼성과 원태인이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둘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일 위 등극이 눈앞이었는데 꼴찌 롯데에 잡힌 발목, 일 위 기아 상대 토종 삼총사 진검승부. 이천이십사 프로야구의 특징은 완전 전력팀이 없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도 무결점 완벽한 팀은 없었지만 올 시즌 상위권 팀들은 불안 요소가 여전히 존재합니다. 좋은 것과 나쁜 것이 공존하는 상황입니다. 그 결과 독주체제를 구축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시즌 초반이긴 하지만 상승세를 타다가 예상치 못한 순간에 연패에 빠지기도 합니다. 세대 교체에 성공하여 파란을 일으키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도 이에 해당합니다. 지난 이 일 잠실 두산전까지 오 연속 위닝 시리즈 삼 연전 스윕을 달성하여 십이 승 삼 패로 성적을 올렸습니다. 엔씨 다이노스와 공동 이 위로 올라섰으며 선두 기아 타이거즈와의 승차를 단 두 게임으로 좁혔습니다. 삼 일부터 홈인 대구에서 최하위 롯데 자이언츠와의 주말 삼 연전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신승세를 고려하면 조심스럽게 선두 등극을 꿈꿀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롯데가 이 일 키움 히어로즈전에서 육 대 오로 승리하여 오 연패에서 벗어나는 것으로 시작하여 이날의 승리는 깜짝 반등이 되었습니다. 이때 희생양은 삼성이었습니다. 삼성은 삼 일 롯데전에서 이 회 빅이닝을 만들어 오에서 영으로 앞섰습니다. 그러나 외인 일 선발 코너 시볼드가 리드를 지키지 못하고 오 회까지 사 실점을 허용하여 사에서 오로 추격을 받았습니다. 결국 칠 회에는 레이예스, 구 회에는 정훈에게 투런 홈런을 허용하여 팔 대 칠로 역전패했습니다. 믿었던 임창민, 김재윤 등 필승조가 역전 점수를 내주어 더욱 아픈 패배가 되었습니다. 다음 날인 사 일 롯데전에서도 불펜진이 연쇄 붕괴하여 이에서 일로 앞서가다가 칠 회에 육 실점을 허용하여 구 대 이로 패했습니다. 이 경기 연속 접전 끝에 이 연승을 달린 롯데의 살아난 기세를 막지 못했습니다. 선두 도약을 노린 최하위 롯데와의 경기에서 예상치 못한 이 연패로 삼성은 다시 삼 위로 내려앉았습니다. 일 위 기아와는 삼 경기, 이 위 엔씨와는 일 경기 차이가 나게 됐습니다. 비로소 이틀을 쉬고 토종 선발을 앞세워 홈에서 일 위 기아와의 맞대결에 나서게 됩니다. 칠 일부터 구 일까지 대구 기아전에서는 이승현, 이호성, 원태인이 선발로 출전할 것입니다. 이들은 팀을 이끌어갈 젊은 토종 삼총사입니다. 선두 탈환을 위한 이번 경기는 매우 중요한 고비입니다. 국민 유격수가 극찬한 다승 선두, 원태인, 이천사 년 엠브이피 배영수 뛰어넘나.
프로야구 삼성 라이온즈의 푸른 피의 에이스 원태인의 훌륭한 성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박진만 삼성 감독은 몸 관리를 잘한다면 다승왕이 될 수 있다고 예상했습니다. 원태인은 현재 육 일까지 칠 경기에 등판하여 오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칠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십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열두 개의 사사구를 내주고 서른세 개의 삼진을 잡았습니다. 현재 다승 부문에서 공동 일 위를 달리고 있으며 평균 자책점, 워, 윕, 더블유피에이에서도 이 위에 올랐습니다. 박진만 감독은 원태인에 대해 이전부터 그의 능력을 인정해왔습니다. 그러나 과거에는 삼진에 집착하여 투구수가 늘어난 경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자신의 공을 믿고 어떤 타자든 공격적으로 대응하면서 투구수를 줄였습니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또한 마운드에서의 신뢰감이 높아졌으며 여유를 느낍니다. 다양한 상황에서 활약하고 있으며 이는 명백한 일선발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박진만 감독은 원태인이 다승왕이 될 가능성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그는 그의 성적이 이어진다면 다승왕이 충분히 가능할 것입니다. 아직 시즌이 남아있으므로 몸 관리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박진만 감독은 원태인의 활약이 좌완 이승현과 우완 이호성의 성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설명했습니다. 원태인은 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젊은 선수들과 함께 대화하고 그들은 원태인의 활약을 통해 힘을 얻을 것입니다. 좋은 때와 나쁜 때를 함께 경험하며 많은 것을 배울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원태인 또한 이승현과 이호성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어야 한다는 책임감을 느낍니다. 그는 후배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도록 매 경기에서 이기고자 합니다. 항상 책임감을 갖고 경기에 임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후배들의 성공은 원태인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는 젊은 선수들이 잘하는 것을 보면서 더 노력하고 있습니다. 경쟁이 치열함으로 더욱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매년 한 단계씩 성장해온 원태인은 올 시즌도 커리어 하이 페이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 배영수, 현 에스에스지 랜더스 투수 코치, 가 보유한 십칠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육일을 뛰어넘을 수 있을까요?